뒤라.
저희는 산책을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더,
왜인지 몸살 기운이 좀 있네요.
유.
되게, 나 몸살 기운이 있다는데 되게 좋아한다.
아, 괜찮아. 괜찮아.
다녀오겠습니다.
네.
같이 가시죠? 오고! 너 왜 그래? 산책. 문 열어주세요. 문 열어주세요. 산책 가자. 날씨가 진짜 좋아요. 제 퇴사를 기준으로 <laughs> 날씨가 좋아졌어요. 그, 막 상업적으로 이렇게 하려는 건 아니고요. 나중에 우리가 육십 살 됐을 때 보려고. <laughs> 아, 근데 이게 이렇게 막 엄청난 카메라는 아니어서, 그러니까 뭐 엄청나지만 크기, 그러니까 뭐랄까.
맞아, 맞아. 맞아. 뭔가 카메라 안 같아.
어, 카메라 안 같아서 뭔가
그런 게 없어.
신경을, 아.
저희가 급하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laughs> 아니, 어디서 들어봤어.
그치, 그치, 그치.
<laughs> 아, 열받아.
그치. 누가 유튜브에서 이렇게 하던데?
급히 카메라 켰습니다. 못다한 얘기가 있어가지고요.
구독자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동찬이랑 같이 뮤지컬을 하기로 제가 설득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얼.
심경을 좀 말해주세요.
심경이요? 아, 솔직히 잘한 선택이 맞나 아직도 가끔씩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거 예체능적이랑은 거리가 멀기 때문에 이 같이 하시는 분들한테 좀 누가 되지 않나 그런 또 죄송한 마음도 있고요.
음.
그래도 뭐 어떻게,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도 저도 피해를 주지 않도록 열심히 해봐야죠.
네.
감사합니다. 급하게 드릴 말씀인데요. 한 가지 얘기를 빼먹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이 시간이 저희가 결혼하기 전에 다현이랑 저랑 또 하나의 큰 우리 인생에서 또 하나의 큰 굉장히 큰 추억이 될 수 있는
갑자기 이렇게 예쁘게 포장해서 잘 말해줘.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왜 갑자기 그렇게 얘기하지?
아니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 관점이 있는 거지.
아, 맞아.
어, 그러니까 이렇게 좀 뭐랄까 그냥 좀 이렇게 임하는 각오, 그러니까 좀 죄송한 마음 그런 관점이 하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좀 이렇게 설레는 마음.
응. 오, 설레는 마음도 있어.
어, 있긴 있지.
오. 아, 사실 뮤지컬은 나의 취미고, 그래서, 근데 가, 항상 같이 뮤지컬을 가, 하는 커플들을 보면서 되게 보기 좋고 서로 의지가 되고 좀 큰 추억이 되겠다 이런 생각하면서 부러웠었거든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같이 하자고 졸랐어요. 한 네 시간?
맞아요.
근데 굉장히 <laughs> 대답을 어, 굉장히 이렇게 생각이 깊고 <laughs> 어, 그런 사람인 줄 다시 한번 느꼈고요.
저, 저한테 처음에 뭐라 했는지 아세요? 이렇게 물어보면서 일단 대답은 하지 말라 그랬어요. 저한테. 일단 대답은 하지 말고 들어봐. 일단 대답은 하지 말고 들어봐.
왜냐면 단칼에 거절할 것 같아가지고요.
<laughs> 일단 대답은 하지 말고 들어봐.
아니 근데 그게 둘 다 배역이 없는 앙상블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고. 아,
아니 그 노래가 있는 줄은 저는 몰랐어요, 사실.
네, 뮤지컬에도 당연히 노래가 있죠.
그래요? 그냥 뒤에서 묵묵히 일만 하는 일꾼일 줄 알았어요.
음, 맞아요. 우리 역할 일꾼이에요. 근데 그렇게 어렵지 않게 재밌게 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이 듭니다.
네.
그러면 뮤지컬, 저희 뮤지컬도 기대해주세요.
주세요! 자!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월 일일 퇴사
일 일 첫째 첫날
첫째 날. 첫째 날 맞나?
뭐라 해야 돼?
어, 어제, 어제가 첫째 날이죠.
그렇긴 해. 근데 어제는 연차였으니까.
아, 맞아. 그, 그, 완전 그렇게 쳐야 돼.
음.
퇴사 첫째 날입니다.
우와.
사는 것 같아요. <laughs>
개웃겨.
왜 이렇게 세상이 다르게 보이고 이렇게 모든 것이 행복한지 모르겠어요. 어때? 기분 좋아 보여?
응. 그 아침마다 걸으시나 봐요.
아, 네. 그 성공한 사람들은 그 루틴이 있거든요.
네. 네.
우선 이부자리를 쫙쫙 펴고요.
네.
세운, 개운하게라고 할래 해야 되는데 세운하게라고 할 뻔해.
혹시 뭐 세운한 일 있으세요?
세운하게, 세운하게 개수를 하고요.
네.
<laughs> 양치를 하고 선크림 바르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네. 아, 그, 어, 어.
가보시죠. 고고!
아, 혹시 그 아침 산책은 몇 분이나 하시는 건가요?
어, 보통 어, 시간이 없지만 그래도 한 시간은 꼭 채우려고 하고요.
아,
많으면 진짜 한 여덟 시간 정도?
아, 여덟 시간 정도요. 아, 그러면은 혹시 뭐, 어?
어, 자전거.
사장님 여긴 어딘가요?
아, 여기는 고덕 호수공원이에요.
아, 호수공원이요. 어, 고덕에 이런 것도 있네요.
고덕 홍보하지 마세요.
어, 저 앞에 저 높은 건물은 뭔가요?
아, 저 건물은 힐스테이트예요.
어,
우리 집이에요.
어, 좋은 데 사시네요.
맞아요.
고덕이 시골이라고 들었는데 생각보다 괜찮네요.
그래도 시골은 시골이에요.
아, 그래요? 어, 썩어서 안 되겠다. 근데 머리가 썩은 거긴 해. 안녕하세요. 맨날 머리가 썩어 있는 남편입니다.
저희는 금쪽이를 보고 있습니다.
물 먹으면 안 되나?
응? 제로 더위 사냥 먹었어요. 이제 낮잠을 잘 거예요.
저 애기랑 너랑 생활 패턴이 똑같은 것 같아.
아, 이게 티비 나오는 건 아니고요?
촬영도 싫어요.
아빠랑 연극 보러 갑니다. <laughs> 어이없어 하시는 아버지. 이렇게 입고 갈 거예요.
짜잔! 어머! 근데 이거 안 열리는데, 아빠 트렁크가? 트렁크가 안 열리는데?
뭐야, 아빠 서프라이즈야?
어, 서프라이즈인데?
열리냐?
이거 어떻게 들어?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와, 이거 힘들어. 여기가 가능해, 이거.
좋다.
아,
응? 응. 야, 잘 있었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강아지, 강아지. 아이고, 세상에.
방토? 나도 살 거 있지. 엄마야, 이거 봐봐. 에바임.
다. 니는 뭐하노? 아니, 그건 어디서 난 거야? 니 뭐하고 있노? 지금 우리 딸이.
네? 저는 엄마랑 송파체육문화회관에 운동을 하러 갑니다.
저도 같이 갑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 주차가 굉장히 오래 걸려요.
응.
한, 어제는
첫날이라?
십 분? 십 분이면 오래 안 걸리는 건가?
그럼.
어, 어쨌든 줄을 서고 있습니다. 웨이팅.
번지 피트니스.
Go go go! <laughs> 어, 어디? 아, 여기다. <gasps> 헐, 여기야? 헐.
재밌겠다.
그래? 엄마도 하지 그랬어?
나는 운동신경이 없어서.
엄마 이런 거 잘하지 않아? 운동신경은, 어, 나 스피닝 하는데 여기잖아.
안 빠지긴. 그러니까. 수영도, 수영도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엄마 수영 예전에 했었잖아.
그러니까. 나중에.
저희 이제 목욕을 마치, 아, <laughs> 운동.
엔지!
<laughs> 저희는 이제 운동을 마치고 때를 벗기러 갈 거예요. 여기 안에 그게 있습니다. 사우나?
응.
사우나가 있습니다. 오 킬로그램 벗기고 오겠, 오겠습니다. <laughs>
왜?
어?
왜?
이거 찍었어, 숨 쉬는 거.
대박.
추억을 추억을 미안하죠. 누가 저기 걸어놨어. 누가 저기 걸어놨어. 우주에, 우주에 밤하늘에 가두면 꿈에 가려놨지. 나를 생각처럼 난 다시 태어났지. 난 다시 태어났지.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